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신 주님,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떠 주님 앞에 나아오고 또 하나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루의 일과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그 은혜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모하며 또 하나님 나의 삶 속에 어떠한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여 드릴까, 하나님 우리의 시간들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쓸까, 하나님 늘 고민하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조금만 딴 생각을 하여도 죄를 짓고 하나님이 아닌 것을 생각하고 세상의 부요함과 세상이 주는 풍족함과 세상이 주는 만족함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세상은 날로 날로 악해져 가고 있고 하나님, 우리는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닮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 이 땅에 수많은 죽어져가는 그 영혼들을 다시 한 번 더 주님 앞에 정말 데려오고 하나님 그들을 정말 주님 앞에 온전히 구원시킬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우리의 모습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부족하지만 복음의 도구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도구로서 사용하여 주시사 정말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땅끝까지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모든 사역 가운데 우리 대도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배하는 공동체로 정말 늘 모이기에 힘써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대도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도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한 마음 한 뜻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 마음을 모아서 하나됨으로 주님 앞에 모일 때에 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하나님의 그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대도교회 성도들 가운데 또 하나님 여러 가지 고민과 또 삶의 어려움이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어려움으로 또 힘듦으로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어주시고 그들의 고통을 하나님 주님께서 아시오매 속히 그들의 병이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속히 그 아픈 부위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하나님 절망하고 있고 또 하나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정말 어려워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또 우리의 주위의 이웃들, 하나님 정말 그 어려움과 하나님 그 고난을 헤쳐나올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 이 모든 시간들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정말 주와 복음을 위하여서 열심으로 달려나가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그들의 발걸음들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 또 그들이 밟는 모든 땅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타지에 나아가 있는 우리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육신으로서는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 그곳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예배하는 그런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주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거룩함으로 주님 앞에 나왔사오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또 이 하루를 살아가는 힘을 공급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